이스터 섬의 모하이 장순하. 실타래 얼기설기 얽히고 또 꼬이고 한 가닥 실마리조차 가늠하지 못한 날은 책장을 소리내고 훌쩍 떠나버릴 거나 남태평양 거센 물결에 장기락 뜨락하여 지도에도 점 하나 있기도 없기도 하는 세계의 배꼽 이스터 거기에나 가볼까나. 바다를 등에 지고 눈젓이 고개 들어 산호는 부럽뜨고 저녁노을 지켜보는 거대한 석상 모아이 그 곁에나 서볼까나. 내 온데도 갈데도 몰라 천년을 서 있느냐. 희노애락 오욕칠정 부질없다 서 있느냐. 신의 뜻 거역하느라 꿈쩍 않고 계셨느냐. 얼마를 임고하면 돌로 굳어지더냐. 심장, 내수, 강과 썰개 모든 허상 다 떨치고 투명한 자유 속에서 저리 편안하더냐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